안녕하세요. 1대1 고객 시술 그리고 예약 시간을 겹쳐받지 않습니다. 고객님 한 분이 계실 때는 다른 고객님을 받지 않습니다. 앉아 계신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하고 그게 저희 1% 헤어만의 장점입니다. 모즈 단발 펌이랑 layered CS curl이 저희 장점이고 손상모를 복구하는 복구펌이 1% 헤어만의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30대에서 40대까지 직장인들이 많습니다. 고객님 한 분 한 분에게 마음으로 하려고 진심으로 대하고 있습니다. 고객님과 끊임없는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고객님들의 만족도가 높고 저 또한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질문을 많이 하는 것보다 좋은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. 저희 1% 헤어에 오셔서 고객님들의 헤어스타일을 한번 상담해 보세요. 제가 정성껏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고객님들이 너무 좋아하세요. 너무 편하고 대접받는다는 기분이 든다 하시고 너무 만족감을 느끼십니다. 저 또한 욕심이 조금 생길 수도 있는데 지금 이 순간 여기 앉아 계신 고객님이 우선순위고 첫 번째 순위고 무조건 100%의 만족을 드리기 위해서 편안하게 해드리기 위해서 고객님 한 분에게만 최선을 다하고 다른 고객님들과 절대 겹쳐받지 않습니다. 지금은 더군다나 코로나 시대이기 때문에 저희 1% 헤어에 오시게 된다면 마스크를 벗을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향view가 너무 좋아서 제가 이곳에 설정을 했는데 무엇보다도 넓은 주차장을 위해서 고객님들이 찾아오시는 미용실을 만들기 위해서 이곳으로 제가 정했습니다. 고객님들의 만족도가 아주 좋습니다. 주차장이 넓어요.